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한 주의 금요일이 벌써 되었네요. 시간이 무척 빠르죠? 자, 오늘은 국민 친구들 매장을 둘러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핑크라떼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라떼가 핑크색으로 지금 속살이 물들어가고 있고 한엽이 이쁘죠? 가격은 6,000원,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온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통통구리 어메이징 그레이스 되겠습니다. 단층 짱짱하게 묵은둥이 친구거든요. 무거워야 이렇게 단엽으로 이쁘게 얼굴이 다져지는데요. 자, 오늘 이 친구 6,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이 친구 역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예요. 자, 이번에는 퍼플 프린세스 또는 보라공주라고 부르는 이 친구를 소개해 볼게요. 자, 저번에는 대품을 소개해 드렸다면 이번에는 14cm의 중품 사이즈고요. 가격은 14,000원 되겠습니다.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친구고 지금 총 5두 군생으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이번에는 따글따글 아리엘 3두 군생이에요. 약간 여기 철학기가 살짝 보이고 있는 아리엘 군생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친구 10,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찐분홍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친구죠. 자, 이번에는 로사로아입니다. 로사로아 역시 붉게 물이 들 때 예쁜 친구인데 이제 여기 옆라인이 붉게 타기 시작하고 있어요. 약간의 금기가 살짝살짝 보이고 있는데 일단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고 사이즈는 12cm의 중품 사이즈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라비두스예요. 라비두스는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짤막한 손톱이 정말 귀여운 친구인데, 자, 이 친구 오늘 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이렇게 옆 라인이 약간 은색으로 빛나고 있죠. 점점 주황게 물들어 갑니다. 귀여운 화이트 팜 되겠는데요. 일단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오는 화이트 팜이고요. 자, 여기 자구 하나 올라오고 있고 빨간 꽃지점 귀엽게 물들어 있습니다. 10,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이 뒷면으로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인데요. 밑에 자구도 올라오고 있고, 자, 와, 물좀 대박이다. 너무 이쁜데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는 카시오 적금 되겠고요. 가격은 12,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맥글렌 버거입니다. 맥글렌 버거가 진한 그 황토색으로 물이 든다 해야 될까요? 자, 햄버거 패티같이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데 이 친구 가격은 8,000원 되겠고요. 꼭지점은 붉게 물이 듭니다. 자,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딱 무난무난하죠.
자, 이번에는 쌍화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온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진한 찐분홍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상화고요. 가격은 10,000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이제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거 확인이 되고 전체적으로 항공샷 쌍화 10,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등 되겠는데요. 홍등을 보시면 한엽으로 너무 예쁘게 잘 다져져 있죠. 뒷면에도 이제 붉은 등을 띄워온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늘 5,000원에 특가에 소개해보면서 여러 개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는 9cm에서 10cm 그 사이에 나오거든요. 무난무난하고 일단 잎장도 어디 다친 데 없이 쨍쨍하게 윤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 블랙 라쿤인데요. 보랏빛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친구죠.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5,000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옆면으로 보시면 은근한 얇은 분이 올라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정말 보라돌이로 물이 들거든요. 보라 색감 좋아하신다면 블랙 라쿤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비치 후리대 철화 되겠는데요. 둥근 비치 후리대란 이름처럼 잎장이 둥글둥글하게 철화가 엮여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8,000원, 12cm 나오고요. 여기 쌩얼이 포인트가 되고 있네요. 엘린입니다. 속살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데요. 자, 잎장 짤막하게 잘 다져져 있고 속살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자, 오늘 친구 특가로 3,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짱하게 잘 다져져 있는 상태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그 다음 귀여운 친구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이 싱그러운 연두빛 색감이 마음을 싱그럽게 하지 않나요? 일단 짱돌처럼 잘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사이즈는 11 정도 나오는 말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친구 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좋고 윤기도 잘잘잘잘 흐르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루밍 되겠습니다. 루밍은 진한 자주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쁜 창인데요. 자, 요렇게 뒷면과 앞면이 점점 자주빛깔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5,000원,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상아입니다. 상아가 이렇게 뽀얀 분이 올라와요. 트롬소랑 비슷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트롬소보다는 잎장이 좀 더 두꺼우면서 이렇게 물듦이 다릅니다. 상아는 10,000원, 오늘 이 친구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오고 뒷면과 앞면 모두 뽀얀 분이 이쁘게 올라와 있죠. 귀여운 연지곤치도 따글따글합니다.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쁜 친구인데요. 가격은 5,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저희가 다 일일이 분갈이를 해가지고요. 잎장이 오동통하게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가격은 5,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네요. 린지하이나 쌍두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친구인데요. 뒷면에 하얀 실선이 그려지면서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린지하이나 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라울입니다. 짤막한 잎장과 통통해진 이 속살, 이 잎장 귀엽지 않나요? 자, 14cm 정도 나오는 중품 사이즈고요. 이 친구 수량이 있으니까 수량 주문 가능하고요. 가격은 8,000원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뒷면에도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 멀리서 봤을 때 은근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라울 14cm 8,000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가 붉게 물이 들 때 예쁘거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오는 신데렐라, 가격은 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일단 납작한 잎장 속에 붉게 물이 들 때 예쁜 친구고 우리 초보 이모들께도 한번 키우시길 편하실 거예요. 분지도 잘하고 크게 군색 만들기 쉬운 신데렐라 되겠습니다. 8,000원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녹두입니다. 녹두가 잎장이 짤막하게 굉장히 잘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목대 좋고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동글동글한 이 힘있는 잎장 귀엽죠. 전체적으로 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7,000원, 14cm 나옵니다. 삼총사 핑크플로라 가격은 오늘 6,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가 분갈이 했기 때문에 일단 잎장도 상태도 최상급이고요. 전체적으로 붉게 물이 들 때 참 이쁜 친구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 한엽으로 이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스카넬리 6,000원에 오늘 소개해보면서 토스카넬리는 이렇게 손톱 라인이 붉게 물이 드는 친구예요. 자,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6,000원. 자, 손톱 화려하게 물들어 있죠. 그리고 잎장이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는 데다가 어디 다친 데 없이 깔끔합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핑퐁입니다. 약간 화이트팜 느낌 나죠? 빨간 꼬치점을 찍지만 그것보다는 잎장이 좀 더 동글동글 통통해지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8,000원, 12cm 나오네요. 이번에는 몰로 애플입니다. 지난번보다는 밥이 작아서 오늘 이 친구 가격 8,000원에 소개해보고요. 가격 8,000원, 사이즈 9cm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몰로 애플은 여기 속살이 이렇게 문양이 그려지는 게 특징이에요. 자, 여기 식물 사이트에 검색해보면 쌍두가 8,000원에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작은 친구가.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분갈이해서 빵빵하게 키워놨는데 8,000원에 오늘 착하게 소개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랄라인데요. 랄라가 좀 더 짤막해지면서 자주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쁘죠. 지금 열심히 다져지는 중인데 이런 군색 랄라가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오늘 영상에 담아봅니다. 다져지면 다져질수록 잎장이 짤막해질 거예요. 가격은 오늘 10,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14 정도 나옵니다. 14cm. 자, 로잘리나도 이제 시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이 친구는 분지를 잘해요.
그래서 크게 크게 키우기 쉬운 친구고 가격은 오늘 여기 만원 적혀있죠. 오늘 8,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네요. 자, 동글동글 와인피치입니다. 와인피치가 이름처럼 정말 짙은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친구인데요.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 이렇게 뽀글뽀글한 얼굴들이 나오면서 군색 만들기가 쉬워요. 자, 이 친구 8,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후레뉴 너무 귀엽죠? 후레뉴 가격은 7,000원에 오늘 소개해 보겠습니다. 짤막하게 잎장이 잘 다져져 있으면서 사이즈는 그렇다 작지 않아요. 13cm 정도 나오는 후레뉴 오늘 가격 7,000원입니다. 자, 짤막한 잎장이 너무 귀엽죠? 정말 짱돌처럼 짱짱합니다. 자, 이번에는 흑화연입니다. 흑화연이 이렇게 짤막한 잎장 속에 동글동글한 얼굴, 그리고 물도 이쁘게 들어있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요. 오늘 이 친구가 가격 6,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10cm, 가격 6,000원. 뷰티미울입니다. 뷰티미울을 보시면 핑크색으로 물이 들 텐데 알맹이가 지금 아주 빼곡하죠. 밑에 뽀글이도 보세요. 가격은 8,000원 되겠고요. 어디 빈틈없이 목대 사이로 뽀글뽀글 올라와 있습니다. 사이즈 12cm 정도 나오고 뷰티미울 8,000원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라미스 되겠습니다. 티라미스 뽀얀 분 올라와 있고요. 일단 잎장을 보시면 오동통하게 짤막하게 잘 다져져 있죠. 묵은둥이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 오늘 가격 여기 만원 적혀 있는데 오늘 특가로 이 친구 6,000원에 한번 소개해 볼게요. 완전 저렴하죠? 자, 이 친구 이름은 코르키라고 해요. 진한 자주빛 라인을 물들 때 참 이쁜 친구인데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4,000원 오늘 특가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여분도 있으니까 수량 주문 가능하고 합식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한 자주빛 라인 탈 때 정말 귀여운 친구랍니다. 너무 이쁘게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는 몰로 5,000원이고요. 한엽 몰로 가격은 5,000원, 사이즈는 8cm 정도 나와요. 일단 잎장 오동통 하면서 이 햇살 받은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죠? 자, 10cm 정도 나오는 로사핑크 되겠습니다. 속살이 이렇게 자주빛깔로 물이 들면서 쌍두로 자리 잡혀 있는데요. 자, 이 친구 가격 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요 물등. 와, 어떻게 이렇게 속살만 이렇게 약간 깨멍이 들면서 물이 드는지 매력있는 로사핑크 추천드려 볼게요. 그 다음 스노우엘리안이라고 하는 외두 친구인데요. 일단 그냥 짱돌이야, 짱돌. 가격은 오늘 3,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진한 주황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쁘고 가격은 3,000원, 사이즈 8cm 나옵니다.
이번에도 역시 외두인데요. 킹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진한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쁘고 옆 라인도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어있어요. 가격은 8,000원, 8cm 나옵니다. 이번에는 카를라입니다. 카를라가 아기 궁둥이처럼 동그란 통통한 잎장에다가 사이즈는 8cm 정도로 딱 아기자기한 사이즈인데요. 가격은 오늘 6,000원에 착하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잎장 굉장히 통통하고 자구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린서프입니다. 그린서프가 진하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쁜데 그린서프가 이 빨간 꽃이 이렇게 꽃대 꺾지 마시고 꽃을 피는 거 보면 빨간 꽃이 피거든요. 그 모습도 화려하게 꽃이 피는 친구입니다. 그린서프 8,000원, 사이즈 12cm 나옵니다. 소인제금입니다. 소인제금이 이렇게 복륜 얼굴도 있고 생얼도 있고 이렇게 조화롭게 있는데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5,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제금을 분갈이 하실 때는 흙을 많이 터지 마시고 요대로 그냥 흙만 떠서 심는다는 느낌으로 분갈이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한엽으로 다져진 요 친구 다크 초콜릿 사이즈 좋아요. 12 정도 나온 다크 초콜릿 가격은 6,000원이고요. 이렇게 속살이 진하게 물이 들어가는 것 좀 보세요. 와, 어떻게 이렇게 물이 들고 짱짱한지 받아보시면 이 짱짱함에 놀라실 것 같아요. 가격은 6,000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네이도 금인데요. 여기 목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토네이도 금 약간 여기 주황빛 라인 타면서 노란 금이 잘 들어가고 있죠. 가격은 오늘 이 친구가 글쎄 5,000원이래요. 사이즈가 가로는 12cm, 높이는 10cm 정도 나오는 토네이도 금 되겠습니다. 형광핑으로 물이 들면서 약간의 프릴기가 있는 매직 사바나 5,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12 정도 나와요. 자, 눈꽃입니다. 눈꽃이 이름이 자, 눈꽃 핀 것처럼 이 분이 그려지면서 맹글맹글 젤리처럼 맑은 잎장을 가지거든요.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격은 8,000원, 사이즈는 10cm 정도. 자, 점점 문양이 그려가는 거 보입니다. 눈꽃입니다. 아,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는 레드벨벳 사두군생이에요. 지금 레드벨벳이 그 물듬하면 유명하잖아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빨갛게 물이 들 텐데 이 친구 가격은 10,000원 되겠습니다. 사두군생 레드벨벳 10,000원. 자, 이번에는 한아름 되겠는데요. 이렇게 한엽성으로 이쁘게 얼굴 잘 다져져 있고 전체적으로 보라케 물이 드는 한아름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는 한아름이고요. 가격은 5,000원 5,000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세 개 합식하시는 걸 권해드리면서 여기 자구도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귀엽습니다. 자, 알사탕 되겠습니다. 알사탕이 이렇게 입장이 동글동글 사탕 모양처럼 얼굴이 다져지면서 약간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이쁘죠. 가격은 12,000원이고 여기 사이사이 자구도 올라오는 거 보세요. 그만큼 건강하다는 뜻이겠죠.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옵니다. 자, 이번엔 누브라 무지금 되겠는데요. 금동자를 먹으면 친구고 요렇게 누브라는 이런 빨간 물듬이 참 이쁘죠. 사이즈는 9cm 정도, 가격은 오늘 6,000원 되겠습니다. 티볼리입니다. 티볼리가 이렇게나 깔끔한 외두로 자리 잡혀 있고요. 약간의 각이 생기면서 이거보다 더 붉은 색으로 물이 드는 티볼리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오늘 5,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옵니다. 보라공주가 이렇게나 이쁘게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어요. 자, 초반에 나온 그 퍼플 프린세스 보라공주와는 다른 또 보라공주 되겠습니다. 가격은 8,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짤막한 손톱에 코코코코 검은 꼭지점을 찍을 때 이쁜 비안트 되겠죠? 입장 보시면 저희가 정말 열심히 다져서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오랜만에 이 비안트를 소개드립니다. 자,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네요. 자, 꽃이 폈죠? 진짜 너무 이쁘다. 원종 모닝라이트라고 하고 은근한 핑크색 색감이 딱 설레이게 여성스러워하죠. 너무 사랑스러운 친구고 가격은 8,000원, 10cm 정도 나오는 상태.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번에는 골드윈 되겠습니다. 골드윈도 역시 이제 골드색으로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가격은 8,000원. 자, 사이즈는 12 정도 나오는 사이즈. 일단 윤기가 나면서 오, 여기 자구도 하나 더 올라오고 있다. 짱돌처럼 잘 다져져 있죠. 별 라오이입니다. 라오이가 물에 예민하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는 그 점을 보완해서 만든 별 라오이. 한엽으로 이쁘게 잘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가격은 6,000원, 9cm 정도 나옵니다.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참 귀여운 허니제이죠. 원래 이 얼굴 하나에 8,000원이고 그랬었는데 이제 쌍두를 오늘 6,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cm 정도 나오는 허니제이. 자, 주황캐 물 들어갈 때 참 이쁜 허니제이예요. 아이스로즈라고 합니다. 아이스로즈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약간 휴밀리스 느낌 나죠? 전체적으로. 자, 핑크색으로 끝쪽으로 물 들어가고요. 사이즈는 11 정도, 가격은 6,000원 되겠습니다. 한엽 로즈가넷입니다. 로즈가넷은 이렇게 빨간 꽃지점을 물들 때 참 이쁜 친구인데요. 자, 가격은 6,000원이고요. 한엽으로 이쁘게 잘 다져져 있는 모습입니다. 호리즌도 한번 봐주세요. 호리즌이 한엽으로 이쁘게 잘 다져져 있는데 진한 찐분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가격은 오늘 6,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13 정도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타벨벳입니다. 맑은 잎장, 노란 잎장 속에 손톱이 짤막하게 꼭지점으로 붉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가격은 4,000원, 10cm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 수련이고요. 수련은 약간 맑은 노란빛도 보이고 핑크빛도 보이고 할 때 이쁘죠. 수련 6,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잎장 전체에 뽀얀 분이 올라와 있습니다. 12cm 나오네요. 자, 그리고 나나호크미니 중품 사이즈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15cm 나오고 가격은 8,000원. 나나호크미니답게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맑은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모습이죠. 자, 물 지대로 들어 있습니다. 시어핑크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끼고 아끼고 아꼈던 친구예요. 전체적으로 육두군생이고 얼굴 보시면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삼각형으로 물이 들 때 참 이쁜 친구인데, 자, 이쁘죠? 가격은 16,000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덕을 이루고 있는 롱기시마. 자, 사이즈는 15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앞면은 녹색이지만 뒷면은 이렇게 진한 자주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쁘죠. 가격은 15,000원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크림 클라우드. 약간 구름 속에 있는 것처럼 약간 몽글몽글한 하늘색 바디에다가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자, 약간 아이시 그린 느낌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은근한 분도 있고요. 가격은 12,000원, 14cm 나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보겠고요. 오늘은 소품이나 중품 위주로 소개해 드렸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사이즈를 좀 더 up을 시켜서 사이즈 큰 친구 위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